자, 아, 여러분들이 에, 오늘 뭘 해야 되죠? 두 달 만에 에, 몸무게를 달아보는 거예요. 신체 검사를 한다는 얘기죠. 에? 전빵이 너는 파리를 잡았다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에, 이렇게 몸무게를 달기 전에 에, 건빵을 하나씩 줄게요. 건빵. 건빵이, 이 건빵을 하나씩 줄게요. 음. 에, 건빵을, 건빵 할아버지 손에 있어요. 자, 엄마부터 주고 하나씩 먹고 몸무게를 달자 이거야. 이리 와야죠. 저, 저 막내가 요리 와야죠. 사빵 옆으로 와야죠. 그렇죠. 순서대로 이렇게 주는 거예요. 자, 음. 그래서 전번에 몸무게가 여러분들이 많이 나갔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오늘은 어떻게 나갈지 한번 몸무게를 달아보자고. 예, 그래서 에, 또 서열에 따라서 엄마부터 달아보자고. 알겠습니다. 그럼 잠깐 기다리세요. 그리고 또 몸무게를 단 후에 여러분들 건빵, 이 건빵 이게 건빵, 건빵을 음, 몇 개씩 줄 거예요. 제일 처음에 몸무게를 달기 전에 하나씩 줬잖아요. 그래서 몸무게를 잘 단 사람 한해서는 음, 몇 개씩 더 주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예, 그러면 잠시 후에 전빵이 네가 그렇게 먼저 달아보고 달한 거요? 음, 잠깐 차렷 자세가 너는 이상하다. 야. 자, 엄마가 앉아 있습니다. 십일 점 삼구오, 십일 점 삼구오. 엄마가 십일 점 삼구오. 그죠? 예. 그러면은, 음, 엄마는 내려가세요. 엄마는 건빵 하나 먹고, 음, 내려갑니다. 내려갑니다. 옳지. 그 다음 이제 사빵이. 다음은 사빵이에요. 사빵이가 십 점 구사공, 십 점 구사공, 십 점 구사공. 그, 됐어. 십 점 구사공이면 사빵이나 하나 먹어. 사빵이 하나 먹고 내려가세요. 내려가세요. 옳지. 그 다음 막내. 아, 막내가 올라갔습니다. 구 점 팔사공. 음, 구 점 팔사공. 좋아요. 자, 막내 이제, 어, 자, 내려오세요. 자, 사탕 하나 줄게. 옳지. 어, 자, 막내 먹었으니까 그 다음 누구예요?
전빵이가 구 점 칠팔오, 구 점 칠팔오. 그러면 건빵 하나 너도 먹고 가요. 옳지, 가세요. 그 다음 이제 다시 이제 설빵이 이제 자, 설빵이가 올라갔습니다. 십일 점 오공, 십일 점 오공오, 십일 점 오공오. 설빵이도 건빵 하나 먹고, 어, 갑니다. 자, 십일 점 오공오, 십일 점 오공오. 아니, 전빵이가 아까 몇이라고 했지? 내가 까먹어버렸네. 안 적어버렸네. 전빵이 한번 올라갔어요. 아, 전빵이가 올라갔습니다. 전빵이가 구 점 팔삼오, 구 점 팔사공. 어? 구 점 팔삼오네? 아, 구 점 팔삼오. 구 점 팔삼오. 오빵이가 구 점 팔사공인데 네가 구 점 팔삼오예요. 헤헤. 금방 하나 더 먹어버려. 내려가세요, 이제. 자, 이렇게 해가지고, 어, 우리, 이, 오총사들, 응? 몸무게를 달아봤다는 얘기죠. 어, 그러면은 또 이제 두 달, 한 달 후에나 두 달 후에 또 몸무게를 달아보자고요. 음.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몸무게를 달아봤는데 들쑥날쑥 조금씩 그럽니다. 그래서 에, 이천이십오 년 이월 십팔 일 날 몸무게를 달아봤는데 그때 당시는 호빵이가 십일 점 오공, 또 사빵이가 십일 점 공오, 오빵이가 십일 점 공육, 전빵이가 구 점 구칠, 그리고 어, 설빵이가 십일 점 삼오였나요? 그리고 오늘 에, 몸무게를 달아보니까 호빵이가 십일 점 삼오, 십일 점 삼오 호빵이가. 그러면 조금 조금 줄어들었고요. 사빵이가 에, 사빵이가 십일 점 공오였는데 십 점 구사공으로 조금 떨어졌고, 오빵이가 아, 어떻게 된 거죠? 십일 점 잘못 적었나 이게?
십일 점 공육 나갔는데 오빵이가 이번에 구 점, 아니, 저 가려, 가려서 안 돼. 저기 저 가려서 안 된다니까. 오빵이가 구 점 팔사공으로 또 돼 있고, 그 다음 전빵이 밟지 말라니까. 전빵이 니가 전빵이가 아, 니가 바람이 부니까 밟아주는 거야? 어, 그래 그래 밟아 밟아 여기를 밟아. 그러면 전빵이가 구 점 구칠이었는데 헤헤 넘어가 버네. 구 점 팔삼오. 어, 전빵이가 늘고 있고요. 설빵이가 십일 점 오공오 조금 늘었다 이거죠. 그래서 설빵이가 제일 많이 나오고 엄마가 그 다음 나가고 그 다음 누구예요? 어, 사빵이가 그 다음 나가고 오빵이가 그 다음 또 이렇게 나가고, 전빵이 네가 구 점 팔삼오면은 네가 꼴등은 꼴등인데 영 점 오 정도 덜 나가 조금 오빵보다. 이해가 가셨는지. 아빠 할아버지가 두서가 없어요. 여러분들 과자를 주려고 그래서 그런지 진짜. 사탕을 그러면은 하나씩을 줄게요. 음, 그래, 그래요. 앞으로 오세요. 그러면은, 에, 건빵을, 에, 다섯 개씩 줄게요. 어, 자, 엄마 하나 주고, 사빵 하나 주고, 또 막내 하나 주고, 또, 어, 전빵이 하나 주고. 웜이 떨어졌네. 그건 놔둬라. 떨어진 건 내가 좀 이따 주워 줄게. 어. 먹고, 또 설빵이. 옳지. 그 다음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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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그 다음 사빵이. 그 다음 막내. 옳지. 그 다음 전빵이. 그 다음 설빵이. 자, 지금 두 개씩 줬어요? 에이, 하나씩 더 줄게요. 아까 하나씩 줘, 줘, 줬는데. 응. 엄마, 사빵, 응. 건빵, 건빵. 자, 전빵. 떨어진 걸 찾으려고 그래. 냅둬. 자, 그럼 몇 개씩 먹었어요? 에이, 하나씩 더 줄까? 예, 그래요. 하나씩 더 줄게. 오늘 몸무게를 제대로 달았는지 모르겠다. 시청자 여러분이. 예, 잘 못 달았는데 너무 많이 시킨다고 그런 것 같아.
사방이 너무 먹었잖아 지금. 음, 순서대로. 우리 설빵이는 몸무게가 더 나가야 되니까 두 개를 주자. 응. 응, 설빵이는 두 개 주고, 여러분도 하나씩. 이제 그러, 그러면은 이제 그 맞는 거야. 자, 음. 자, 에헤이, 한 봉지가 다 나가버리네. 그러면은 전빵이 하나. 어? 어, 없어, 없어. 여러분들한테 하나씩 다 안 돌아가. 그러니까 설빵이가 두 개 반. 이제 봉투가 그, 그, 그렇게 없어. 예. 알았어요. 이렇게 해서 오늘 여러분들 건강 몸무게 달아봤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저 설빵이는 저 가서 먹고 있고. 응, 알았어요. 됐어요. 이제 이 정도 먹었으면 됐죠. 잘했죠? 음.